To say hello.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베트남 전통 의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예, 베트남 전통 의상. 첫 번째로 보실 게 아오뜨 떤이라고 베트남 전통 의상입니다. 이 아오는 베트남어로 옷이고요. 뜨는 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네 겹이라는 이제 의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면은 이 옷 같은 경우에는 앞에 두 겹, 뒤에 두 겹 해가지고 네 겹으로 이렇게 옷을 입는, 겹겹이 이렇게 옷을 입는 그런 베트남 전통 의상입니다. 요거는 이제 아오뜨 떤을 입기 전에 겉옷이죠, 겉옷. 그러니까 브래지어죠. 예. 아오뜨 떤을 입기 전에 반드시 입어야 될 옷입니다. 아오 이엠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혼 여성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갈색이나 아니면 짙은 색을 입고요. 그리고 이혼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분홍색이라든가 약간 화려한 옷을 입습니다. 요거는 이제 치마인데요. 마찬가지로 기혼 여성 같은 경우에는 약간 짙은 색, 검정색 치마를 입고요. 그리고 미혼 여성 같은 경우에는 좀 흰색 바지를 입습니다. 치마를 입습니다. 요거는 이제 베트남 여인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젓가락이 있고, 참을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아오 이암만 입고 참을 먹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전에는, 지금은 이렇게 아오 이암만 입고 이렇게 밥을 먹거나 아니면 외출을 하거나 그러질 않는데요. 예전에 20세기 초, 19세기 말에는 이렇게 생활을 했던 걸로 추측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 통킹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요. 그 다음에 이제 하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통킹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통킹이라는 말은 여기 보시면 이제 레 왕조 때 그 사용을 했던 처음으로 사용을 했던 그 용어고요. 이 통킹이라는 단어 자체에 우리 이제 그 일본을 이제 도쿄를 이제 동경이라고 하잖아요. 같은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한자로 이제 동경이라고 돼 있죠. 통킹은 동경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 동쪽의 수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레 왕조에 대해서는 뒤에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 하롱베이 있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하롱베이 밑에 이제 하이퐁이 있거든요. 하이퐁 그 앞으로 그러니까 중국의 하이난 그 성이 있거든요. 하이난 성, 그 다음에 그 하이퐁, 그 중간에 그 바다 있죠? 그 부분이 통킹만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그 베트남 전쟁 그 발발 그 원인이 이제 통킹만 사건이라고 해가지고 그 나중에 2005년도에 그 밝혀졌죠. 그게 이제 미국에 의해서 조작된 거라고. 그 통킹만 사건이 발생해, 그러니까 베트남 전쟁이 일어나게 된 그 원인을 제공했던 통킹만 사건이 발발한 데가 통킹만이 여기입니다. 예, 같은 곳입니다. 이 레왕조에 대해서는 뒤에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왕조는 이제 우리나라도 뭐 그 후백제, 백제, 후백제 있고 그 고구려 후 고구려가 있듯이 여기도 레왕조도 전 레왕조, 후 레왕조가 있습니다. 전 레왕조 같은 경우에는 980년도부터 1009년까지 이때를 이제 전 레왕조라고 하고요. 그리고 1428년부터 1527년까지 이때를 후 레왕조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그 수도가 통킹이라고 되어 있죠? 후기, 예, 후 레왕조 때 수도가 통킹입니다. 요 레왕조 때 그 영역은 요렇게 지금 베트남하고 약간 차이가 있죠? 이 호치민 쪽은 18세기 이후에 그 점령을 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14세기라든가 15세기, 17세기까지에는 이 호치민은 예전에 이제 사이공이죠. 베트남 땅이 아니었습니다. 네, 똑같은 내용인데요. 전래왕조 980년도부터 1009년까지, 네, 후 레왕조 1428년부터 1527년까지. 그러니까 전기 레왕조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30년 가까이 왕조가 유지가 됐다면, 후 레왕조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0년 가까이 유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전기 레왕조 이후에 그 이태조가 세운 리왕조가 이제 그러니까 1009년부터 1225년까지 거의 200년 가까이 유지가 됐던 왕조가 있는데, 1010년에 그 하노이 있죠? 하노이를 수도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2010년도에 하노이 수도 그 1000년 기념으로 해가지고 크게 행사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웃던 같은 이제 의상인데 19세기 보시면 이제 의상에서 보시면 그 약간 짙은 색 의상으로 봐서는 일단 기온으로 추정이 되고요. 이 위에 모자 있죠? 이 모자 같은 경우에는 베트남이 이제 그 호치민 같은 경우에는 건기 우기가 하노이만, 아까 북부 쪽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이 있는 반면에 그 호치민 같은 경우에는 그 건기 우기가 있기 때문에 그 요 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햇빛도 가리고 그 다음에 비도 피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약간 다용도 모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어떤 그 축제를 위해서 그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하노이에서 가까운 바바라랜드라고 있거든요. 거기에 가시게 되면 이런 그 의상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이제 그런 이제 퍼포먼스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베트남 그 TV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그 이런 의상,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이제 한복이죠. 그 이런 이제 그 아우트턴을 입고 그 노래를 부르는 그런 모습을 자주 보시게 됩니다. 다음은 아오바바입니다. 그 아우트턴이 여러 개의 겹, 아니, 네 겹의 이제 그 옷이라고 하면 약간 그 복잡하다고 하면 그 아오바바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죠. 그리고 <clears throat> 이 보시면 여기 그 단추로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착용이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그 일단 단순합니다. 그 검소하다는 표현을 쓰죠. 검소하기 때문에 베트남, 무더운 베트남에서 입기에는 아주 좋은 의상입니다. 보기에도 되게 시원해, 시원해 보이죠? 이렇게, 예, 색상이 이제 뭐 다양하고요. 이렇게 이제 가족이 전부 이제 아오바바를 입고 외출하는 모습입니다. 시원해 보이죠? 예.
요거는 이제 베트남 전쟁 때 여자 그 군인들이 그 군복 대신에 요 아오바바를 입고 그 전쟁에 투입됐다는, 예, 그 정도로 편하고, 예. 다음은 이제 아오자이입니다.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죠. 말 그대로 아오자이, 이 자이는 긴이라는 뜻입니다. 보면 이제 그 색상이 화려하죠. 여기 보시면 이제 그 흰 바지를 입고 있는 분은 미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검정색 바지를 입고 있는 분은 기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북부 쪽은 조금 그 검정색 옷을 선호를 하고요. 남부 쪽은 좀 흰 옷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학생인데요. 예. 학생들은 이제 흰 옷을 선호를 하죠. 요거는 이제 베트남 그 airline 그 항공사 그 유니폼인데 그 아오자이를 조금 이렇게 개량해가지고 무릎 바로 밑에까지 개량해가지고 그 항공사 유니폼으로 제작한 아오자이입니다. 2019년도에 이제 그 패션쇼를 했는데 패션쇼에서 나온 그런 의상을 몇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첫 번째로 딱 보시면 아오자이가 아니죠. 예. 좀, 예, 그 아오자이가 보통 아오자이는 이제 신발도 가릴 정도로 긴 편인데 그 절반 정도 내려왔고요. 색상을 컬러풀하게 해가지고 젊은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의상입니다. 요거는 이제 아오자이인데 여기에 이제 그 그래픽 칼라라고 하나요? 예. 칼라를 넣어가지고 한결 멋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아까 그 전에 이제 그 젊은 여성들이 좋아하는 그런 의상과 마찬가지로 그 활동이 편하게 개량 아오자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색상이나 아니면 활동성이나 젊은 여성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같은 맥락이죠. 예. 보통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 치마를 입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바지로, 그리고 이제 반바지죠, 반바지. 예. 점차 이제 진화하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까지 베트남 전통 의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참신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